인문학이나 에, 뭐 철학 사상이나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제 그 내용에 있어서 가장 이제 중심 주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사람입니다. 사람. 과연 사람이 무엇인가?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 그래서 이제 사람으로부터 그 모든 사상이나 또 생각이나 원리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동양 철학 같은 데 보게 되면은 그 핵심이 주로 이제 사람의 문제를 많이 다룹니다. 사람의 문제를. 그래서 중국의 유명한 철학자인 이 맹자는 어, 과연 사람이 누구인가, 어떤 존재인가, 여기에 대해서 그는 아주 긍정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사람은 날 때부터 선하게 태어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성선설을 주장을 했습니다. 날 때부터 사람은 선하게 태어난다. 또 반대로 또 순자라고 하는 중국의 철학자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 날 때부터 악하게 태어난다 해서 이제 또 성악설을 그렇게 이제 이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인간 문제입니다. 인간 문제. 예. 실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예. 그 모든 문제들의 가장 근본이 뭐냐? 결국에는 인간 문제로 돌아갑니다. 인간. 예. 뭐 먹는 문제, 명예 문제, 뭐 등등, 뭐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많지만은 결국에는 알고 보게 되면은 인간 문제예요. 인간. 예. 과연 어떤 인, 어떤 인간인가? 그렇다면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하는 여기에. 왜냐하면은 사람이 삶을 살면서 가장 이 고민하는 문제가 뭔 줄 압니까? 사람이 살면서 왜 자꾸 이렇게 갈등에 빠지고 갈등에 휩싸여 살아가는 줄 아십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겉으로 볼 때는 뭐 먹는 문제, 뭐 돈 문제, 경제적인 문제, 뭐 그것 같아도 사실 그 모습은 그런 문제 같아도 사실 그 문제 내면 깊은 곳에 들어가면 자기 문제예요. 자기 문제. 자기 문제. 자기 내면의 문제예요. 예, 그건 부인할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사람이 뭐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가난하다고 해서 불행한 것도 아니에요. 예. 결국은 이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은 행복한 인생 될 수가 있어요. 자기를 모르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모르니까 자기를 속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자기를 진실로 자기를 솔직히 하면 자기 자신을 못 속여요. 그런데 자기를 사실 모르는 사람이 자기를 속이고 살아가는데 그 문제 때문에 온갖 갈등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봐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 전체를 놓고 보게 되면 결국은 무슨 문제를 다루시느냐? 인간 문제를 다루시는 거예요. 인간 됨됨이를 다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도 뭡니까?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문제예요. 예. 그렇다고 본다면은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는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나에 대한 문제예요. 이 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지금 나의 지금 내면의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이 사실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이에요. 이것을 도외시하고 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고 엉뚱한데 무엇을 요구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그것을 찾고자 하면 할수록 오히려 다 우리 깊은 갈등 속에 궁지에 몰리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시작은 나 자신에게 있다는 겁니다. 나 자신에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인간인가 하는 것을 정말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솔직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나 자신의 존재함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해야 돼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의 그 솔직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 그 사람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자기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 솔직하게 인정을 못해요. 자기를 속이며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해도요, 이 문제 해결받지 못하면요, 항상 불안불안하고요, 절망스럽고 이 신앙생활의 기쁨이 상실된 채 그냥 오히려 영적으로 참 우울해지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갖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 자기 문제에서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예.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는데, 저는 조금 전에 제가 중국의 두 사람의 철학 사상 이야기했지만, 저는 사실은 이 두 사람 이 주장을요, 저는 둘 다 인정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 자신을 봐도 그래요. 제가 어떤 때는요 굉장히 착한 척 많이 하고 뭐 선한 척 많이 하지만은 때로는요, 아, 내가 내 인간이 내 자신이 이런 인간인가 싶을 정도로, 예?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이를테면은 단적인 예로 자, 운전을 하고 가는, 갑니다. 촥 가는데 갑자기 막 새치기 착 한다. 갑자기 막 브레이크를 막 막 잡고 서본다. 뒤운전 내가 막 시급하고 막 <laughs> 예? 나기도 모르게 에이씨 저 <laughs> 이런 이런 예? 감정이 막 불쑥. 그 순간에 아, 야, 내가 이거 목사가 돼갖고 이런 감정이 일쿡 나오면 되겠나? 하, 나는 과연 나는 못된 인간이야. 예? 아, 평소에는요, 뭐, 그 참 이렇게 참 점잖게 선하게 사는 것 같아도 그래 부지불식간에 갑작스러운 그런 상황을 딱 당하면요, 예? 내 자신도 모르게 불쑥 혈기가 막 불쑥 나오는 거예요. 이 좋지 못한 감정이 불쑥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 속에 선함만 있는 것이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어? 때때로 말이지 내 속에 악한 어떤 그 모양도 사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내면에 존재하고 있다가 잠재, 잠재의식 속에 있다가 어느 한순간에 불쑥 이렇게 튀어나오더라 그 말이에요. 나는 마냥 선한 줄 알았는데, 착한 줄 알았는데 순간순간 아, 이런 것들이 튀어나올 때에 참 내 자신을 제대로 보게 되고 내 자신을 제대로 깨닫게 되니까 결국에는 뭡니까? 하나님, 주님, 나는 정말 이런 죄인입니다. 이런 참 아직까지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입니다. 네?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을 내어놓고 은혜를 구하게 되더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진실로 또 깨닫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부분에 솔직해야 됩니다. 예, 솔직해야 됩니다. 제가 솔직하지 못한 이런 이야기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아, 우리 목사님도 저럴 때가 있구나. 그죠? 난 인간이요, 인간. 아, 솔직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내가 맨날 거룩한 척 뭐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아니에요. 난 인간이기 때문에, 목사이기 전 인간이기 때문에, 때때로 뭐 감정을 건드려 보세요. 막 화가 확 나고 뭐 그런다니까요. 어? 뭐 좋은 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나 이제 은혜가 뭐냐.
불순해놓고도 돌아서서 바로 깨닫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 아직 나는 덜 변화되었습니다. 덜 익었습니다. 예? 아주 온전한 모습이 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스스로 그렇게 깨닫는 거예요. 예? 그러면 하나님 앞에 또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깨닫게 되는 하나님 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인들 뭐 선한 사람이었습니까? 끝까지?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그런 내용 아니에요. 제가. 사도 바울도, 그 대사도도, 그죠? 지금 자기 속에 있는 지금, 예? 선과 악의 그 갈등 속에서 고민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바울이 이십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해서요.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그래서요. 그 법이 뭐냐? 내 속에 뭐 선의 역사만 작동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그래서요. 예? 사도 바울도 그래요. 사도 바울도 그 참 거룩한 이 대사도, 오직 예수 본밖에 몰랐던 이 대사도의 그 거룩한 신명 안에도 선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악이 존재해가지고, 예? 그 다른 지체 속에서 법이, 선의 법과 악의 법이 막 충돌, 충돌하니까 이 바울이 막 괴로워 죽겠는 거예요. 어? 영적인 갈등 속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하는 고백이 뭐냐면은 이십사 절에 보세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이걸 깨닫는 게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영혼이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너무너무 연약합니다. 하지만 나는 날마다 누웠다 자고 일어나면은 죄와 더불어 먹고 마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사도 바울처럼 이런 연약함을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이 소설 가운데에 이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그 책이 하나 있어요. 예? 우리 학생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예? 이 지킬, 본래 이 지킬 박사, 지킬 박사는 정말 착한 사람이었어요. 너무너무 선한 사람이었어요.
정말 참 그 주변에 참 절친들도 많았어요. 사람이 좋으니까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그렇게 참 살아가면서 이웃을 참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막 이런 정말 선량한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그 인물, 그런 인물의 마음 가운데도 마치 이 사도 바울의 이 같은 마음의 상태처럼 때로는요, 아무도 모르는 그 순간에 그 마음속에 막 이 악이 막 이렇게 막 침을 올라오는 거예요. 그 갈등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지킬 박사가 생각이 뭐냐면은, 아, 이래서 도저히 못 살겠는데 내가 아, 선한 영혼을 만드는 약을 만들고 아니면은 악한 영혼을 만드는 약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선한 마음, 악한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한번 좌우지해 보려고, 예? 소설이니까 그런 이야기 나옵니다. 소설이니까. 실제로 이런 이야기는 있을 수 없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지킬 박사가 약을 만들었어요. 약을 만들어가지고, 자, 선한 약도 먹어보고 또 악한 약도 먹어봤는데, 그런데 그의 마음이 어디로 더 끌려갔냐면요, 악한 영혼을 일으키는 약을 먹었을 때 그게 더 매력이 있고 자기도 모르게 그 마음이 그쪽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선을 찾기보다 악을 더 찾아서 자기도 모르게 그 시간 완전히 악한 영에 중독이 되어버린 거예요. 무시무시한 악인으로 변질되어버린 거예요. 그게 하이드입니다. 하이드. 지킬에서 하이드로 나중에는 이런 이중적인 양면적인 모습이 친구들에게 발각돼 버리잖아요. 들통나버리잖아요. 더 못 견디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가장 친한 친구에게 고백을 합니다. 그 죽는데 마지막 죽는 모습은 또 하이드의 모습으로 죽습니다. 그럼 잘 아시겠지만, 그죠? 그 소리로 보면 하이드의 모습 죽어요. 악인의 모습, 무슨 악인의 모습으로 죽는 모습을 거기에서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소설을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우리 인간의 이 참 이 본성이 바로 이런 거 아닌가? 그죠?
겉으로 볼 때는 야, 저 사람 참 막 정말 참 선한 사람이다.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앞으로 뭐 대통령도 하면 참 좋은 인물이다. 막 그러면 어느 날 갑자기 보세요. 바로 그 사람이 엄청난 충격을 줬던 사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람 그 마음에는 지킬과 하이드가 교차되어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그 인생의 결론은 하이드로 끝나버렸어요. 무서운 겁니다, 이게. 여러분, 사람의 불행이 다른 거 아니에요. 그게 가장 최악 상태예요. 하이드로 죽는 거예요, 하이드로. 예? 얼마 전만 하더라도 지킬 박처럼 막 존경받고 막 등방도 있고 막 장래가 참 있고 모든 사람들에게 막 그의 호감을 줬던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지킬에서 하이드로 그냥 추락해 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 한 개인은 그 양면, 양면성에서 실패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가장 비참해질 때 언제인지 압니까? 이 양면, 양면 가운데에 충돌이 일어나고 막 갈등 일어났을 때에 선을 향하여 붙들면 다행이겠는데, 근데 마지막에 뭡니까? 악을 붙들고 그냥 거기에 빠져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 인생의 모든 부분이 다 그냥 그 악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빨려 들어가면, 마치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듯이 악이라고 하는 블랙홀에 그냥 빨려 들어갑니다. 그 인생 그냥 다 그냥 그동안에 쌓아놨던 공적 뭐 이런 많은 것들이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 그 한순간 때문에 그동안에 그의 모든 인생 그냥 다 그 블랙홀로 빠져들어가. 모든 걸 다 상실해버리는 거예요. 절망해버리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오늘 우리가 신앙 생활을 할 때 우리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내 속에 있는 양면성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요 절대로 이 악의 문제를 이겨낼 수 없어요. 절대로 이 악의 문제를 극복할 수 없어요. 사도 바울이 왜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참 한탄했겠어요? 탄식했겠어요? 처음에는 자기 힘으로 자기 속에 있는 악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가 탄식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속에 내면의 이 악의 문제는 결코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요. 감당할 수 없어요. 예. 그럼 무슨 힘으로 그걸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은 이십오 절에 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선과 악의 이 갈등의 문제에서 그가 벗어날 수 있던 유일한 비결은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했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을 의지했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했다는 겁니다. 예. 즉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예, 그 믿음의 끈을 붙들어놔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읽지 않았지만 여러분 로마서 팔 장 그 일 절 한번 보세요. 일 절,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일 절, 이 절에 보세요. 이렇게 그 비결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예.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 우리를 하여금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절망스럽게 하고 갈등에 빠지게 하는 이 원인을 근본적으로 이룰 수 있는 비결 방법을 알고 있어요. 바로 이 방법이에요. 예. 다른 방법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요새는 생명의 성령의 법, 다시 말하면 성령님이 우리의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예, 성령님이, 성령님만이 할 수 있는 문제예요. 우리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는 절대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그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성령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 뒷면 한번 보세요. 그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그리고 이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악한 본성, 때때로 원하지 않는 영적인 갈등, 절망 가운데 있었을 때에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비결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의지가 아니에요. 아니, 노력도 아니에요. 오로지 우리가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가 왜 받아야 하느냐? 성령을 왜 의지해야 되느냐? 바로 성령님이 이 모든 굴레에서, 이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로지 성령님의 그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이야 십육 절에 쭉 보게 되면은 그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십삼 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랬어요. 영으로, 성령으로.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요, 성령님이 우리의 모든 행실을 통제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이나 마음의 어떤 계획이나 여러분의 행동이나 행실 이런 것까지도 성령님이 때로는요, 더 이상 가면 안 되는, 더 이상 입을 열어가지고 더 이상 하지 말아야 할 말, 이것도 성령님이 브레이크를 거시는 거예요. 예? 통제하신다고 합니다. 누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이걸 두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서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왜 받아야 되느냐? 그래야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의 계획이나 행동이나 이런 모든 부분에 그분이 나를 대신해서, 우리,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통제할 힘이 없어요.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통제, 제어해 주시는 거예요. 네? 악한 선을 넘지 않도록, 더 이상 결정적인 그 죄를 범하는 그 순간에 성령께서 그 악한 죄를 짓지 않도록 누가? 성령님이 감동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은 우리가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죄를 지을 수 없어요. 지을 수가, 짓고 싶어도 지을 수가 없어요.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과 내 마음의 뜻과 계획을, 행실을 그분이 통제해 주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밤에 나오셨는데, 여러분, 우리 시대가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든 시대예요. 너무너무 힘든 시대예요. 저 앞으로 또 이제 십일월, 십이월 달에 또 어떻게 될지도 알 수 없는 참 이런 상황 속에, 예? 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요, 막 온갖 스트레스를 받아요. 저도 목회자지만은, 아, 이 교회가 또 안정돼가지고 이제 성도들이 또 이렇게, 예, 주일날 이렇게 또 많이 이제 찾고, 예, 지난 추수감사주일 같은 데는 뭐 최고로 많이 모였어요. 코로나 이후에 원래들은 다 모여가지고 했는데, 지난 주간에 뭐 일 점 오 단계 이렇게 보니까 <laughs> 지난 주일날 뚝 떨어져 버렸어요. 출석률이 뚝 떨어져 버렸어요. 물론 열심히 있는 성도들은 뭐 다 나오시겠지만은 또 뚝 떨어져 버렸어요. 한 수십 명이 왔다 갔다 해 지금. 수십 명이 왔다 갔다. 뉴스 듣고 막 왔다 갔다. 또 이번 주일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 주일날. 에? 이 단계 올라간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아, 저도요, 목회자로서요, 때로는 막 속에서 막 짜증이 날 수도 있고 막 그냥 막 분노도 막 나오려고 그러고 막 왜 이런가 이 세상 꼬라지가, <laughs> 예? 이 상황 왜 이런가 말이지 막 이렇게 지금 뭔가 제대로 뭐 사역도 제대로 못하고 뭐 이런 뭐 답답한 괴로운 고통 있으니까, 여러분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 영적인 일에 힘을 쓰지 못하면요, 저 기도하지 못하면요, 그냥 우리가 악한 모습대로 그냥 돌진해 버리는 거예요. 예? 악한 모습대로 그냥 자기 마음의 계획대로 그냥 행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 주님 찾고 은혜를 구하고 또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면요, 이 모든 상황을 누가 통제해 가신다고요? 성령님이 통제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 그래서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서 뭐 다른 것 바라면 안 돼요. 성령님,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의 삶을 주님 통치해 주시고 정말 내 이 연약한 마음, 이 심령을 붙들어 달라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로 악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선을 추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기어코 이루기를 원하는. 그래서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삼 절에서 이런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거기 보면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뭐를 주시지 않겠느냐 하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요. 예? 구하는 자에게 떡을 주지 않겠느냐, 빵을 주지 않겠느냐, 그걸 절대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떡, 빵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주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왜? 이것이 모든 우리 인생의 문제 근본 황금 열쇠입니다. 아시겠죠? 성령이 충만하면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위기의 시대도 이겨낼 수 있고, 성령 충만하면 먹는 문제도 해결되어지고요. 예? 성령 충만하면 인간적인 모든 문제, 뭐 자녀 교육 문제, 진로 문제, 뭐 시험 문제, 성령 충만하면은 그분께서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에 너무 쉽게 허튼 마음을 품고 자꾸 이렇게 세상 사람처럼 악을 향하여 나가면 됩니다. 예. 선한 생각, 예? 성령이 주시는 선한 능력으로, 그죠? 사로잡혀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향하여 끝까지 달려가리라 결단하시는 중에 이 밤에 기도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충만히 입고 기쁨으로 돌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